네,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한 주 만에 또 서로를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자, 갈라디아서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해를 위해서는 이 갈라디아 교회의 배경과 상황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너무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갈라디아 지역이 어디 있냐라고 봤을 때 오른편을 보시면 연한 보라색이 있습니다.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옛날 이제 구역이기 때문에 정확한 구역은 알 수는 없으나 대략 저렇게 구분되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갈라디아 지역 잘 기억해 주시고요. 이 갈라디아 지방은 사도 바울이 세 번에 걸쳐 전도 여행을 할 때 모두 들렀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복음을 담대히 선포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를 고쳤습니다. 그런 기적을 행해서 갈라디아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죠. 그런데 그 기적 행하는 것을 갈라디아 사람들이 보고 한 가지 해프닝이 일어났는데 그것이 바로 이 바울을 보고 혹시 제우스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바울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해프닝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제사하는 것을 만류하면서 그 기회를 이용해서 복음을 전했죠. 그뿐 아니라 갈라디아 지방에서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수많은 그런 역사를 이 바울은 일으켰을 것이고 그 기적과 이적 그리고 복음 전파를 통해서 갈라디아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이 바울은 경험했을 겁니다. 그 결과 이방 지역인 갈라디아 지역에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죠. 우리는 그 교회를 갈라디아 교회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여러 가지 성령의 기적으로 복음을 받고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이 갈라디아 교회에 누가 어느 날 찾아왔습니다. 누구입니까? 혹시 말씀을 계속 들어왔는데 누구신지 기억하시죠? 거짓 교사들입니다. 다른 말로 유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 온전하지 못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고 말하면서 율법의 행위를 강조했습니다. 바울은 이 사람들의 이 복음을 뭐라고 불렀죠? 다른 복음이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복음의 순수성을 지켰습니까? 이 다른 복음을 거부했습니까? 아닙니다. 결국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읽은 3장 1절에서 이렇게 호소합니다. 띄워주시겠습니까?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바울은 1장 11절에서는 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형제들이다라는 다소 친근한 표현을 사용하다가 3장 1절에서는 갈라디아 사람들이라고 부르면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드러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어리석다라고 책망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꾀임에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이 꾀임이라는 단어의 뉘앙스에는 무슨 뉘앙스가 있냐면 홀렸다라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 사람들은 누구에게 꾀었다고 했죠? 유대주의자들에게 꾀었다고 했습니다. 이 홀렸다라는 단어, 베드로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식사를 했던 장면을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 나누었는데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인정하고 이방인들과 식사 교제를 하였지만 유대주의자들이 오자 어떻게 했습니까? 자리를 떠났습니다. 식탁 교제 하다가 자리를 옮겼습니다. 홀려서, 순간 홀려서 자리를 옮기게 된 것이죠. 갈라디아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의 말에 홀렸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면서 홀린 상태에서 벗어나기를 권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 안에 밝히 보이거늘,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이 말은 갈라디아 사람들이 직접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때보다 수십 년 전에 돌아가셨죠. 그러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것이 눈앞에 밝히 보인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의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눈앞에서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복음이 성령의 능력 안에서 생생하게 전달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을 듣고 믿어 감화를 받은 사람들이 바로 갈라디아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그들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구원을 다 이루신 예수님을 보지 않고 할례와 율법에 매혹되었음을 바울은 근심하며 지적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이 한 가지를 확인하려고 질문합니다. 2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갈라디아 사람들은 이 질문에 대답해야 했죠. 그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를 떠올려야 했습니다. 율법의 요구를 행함으로써인지 믿음으로 듣는 것을 통해서인지의 여부를 이 사람들은 생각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일어나는 실제적인 실체가 있습니다. 실제적인 실체가 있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는 않지만 중요한 실체입니다. 무엇입니까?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 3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먼 데 있는 사람들, 멀리 떨어진 사람들, 시공간적으로 먼 곳에 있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누구든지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베드로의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는 참 그리스도인 안에 성령님이 거하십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성령님이 거하시지 않으십니다. 신자와 불신자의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갈라디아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성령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속함을 나타냅니다. 다시 말합니다. 성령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에 속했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렇게 성령을 받은 갈라디아 사람들, 이미 하나님의 백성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기 위해서 다른 일을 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할례를 받거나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었습니다. 갈라디아 사람들이 처음 복음을 받았을 때의 정황을 보더라도 그들은 율법이 요구하는 무언가를 행했기 때문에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유대주의자들이 오기 전이었죠.
그때는 할례의 필요성을 느끼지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선포된 복음을 듣고 믿어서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지금 유대주의자들의 말에 홀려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보지 않고 할례와 율법에 집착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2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갈라디아서를 읽는 이 갈라디아 사람들은 이 바울의 질문을 읽었을 때 곰곰이 생각해 봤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대답을 했을 겁니다. 내가 성령을 받은 것은 듣고 믿어서였다. 이렇게 생각하며 대답했을 겁니다. 오직 복음을 듣고 믿었을 때 성령을 받았음을 그들은 경험적으로 부인할 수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듣고 믿는 사람은 성령의 선물을 받습니다. 왜 선물이라고 합니까? 고린도후서 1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새번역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는 표로 인을 치시고 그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표이십니다. 무엇을 나타내는 표입니까? 하나님의 것이라는 표이죠. 그래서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신다는 말은 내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보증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보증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연약한 나를 끝까지 붙드시고 구원을 결국 최종적으로 완성하실 것을 보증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선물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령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모태신앙분들도 있을 것이고 중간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고 믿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언제 시작하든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듣고 믿을 때 성령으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도 성령으로 스타트하였습니다. 이제 성령을 따라 복음에 따라서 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의 신앙 여정은 이 바른 길, 정도에서 탈선하게 되었죠. 어떻게 탈선했나요? 3절에 나오는 바울의 말로 알 수 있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령으로 시작하여 성령으로 마쳐야 하지만 갈라디아 사람들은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육체라는 단어는 육체의 일부를 자르는 할례를 암시합니다. 할례를 통해서 더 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고 싶어 했던 것이죠. 그들에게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성령으로 살아가는 삶은 그들에게 불충분해 보였던 겁니다. 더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 불충분해 보이는 것을 더 보완하기 위해서 육체를 의존하게 되었던 것이죠. 성령이 아닌 육체의 행위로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진보를 이루려고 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왜 이 사람들이 할례에 그렇게 집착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 대답이 있겠지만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했을 때 든 생각이 무엇이냐면, 믿음이나 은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할례는 어떻습니까? 보입니다. 할례는 흔적이 남습니다. 할례가 구원의 흔적처럼 보입니다. 할례라는 표시가 있기에 더 온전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사람은 이런 본성이 있습니다. 자신이 어떤 행위를 해야, 그리고 무언가를 성취해야 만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어떻습니까? 은혜는 어떻습니까? 성령의 선물은 어떻습니까? 안 보입니다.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내가 노력하지 않았기에 뭔가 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로마 가톨릭의 구원 교리를 살펴보면요, 처음 예수님을 영접할 때는 은혜와 믿음만으로 가능하다라고 가르칩니다. 또한 인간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구원의 전 과정에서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로마 가톨릭이 하는 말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가 필요하지만 은혜로만 되지 않는다. 그럼 무엇이 더 필요하다고 말합니까? 인간의 행위, 인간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즉, 은혜 반, 협력 반인 것이죠. 그렇게 되면 구원의 행위의 지분이 들어갑니다. 내 행위도 구원의 여부를 결정할 수 있기에 내가 실수했을 때나 내가 죄를 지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구원이 흔들립니다. 다른 말로 구원의 확신을 누릴 수 없습니다. 로마 가톨릭에서는 구원의 확신을 누리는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구원의 확신을 누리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가톨릭에는 연옥 교리도 있지 않습니까? 그 연옥 교리를 볼 때도 구원의 확신은 누릴 수 없습니다. 구원에는 행위가 요구됨을 보여주는 교리입니다.
여러분, 반면 성경의 진리는 무엇입니까? 인간의 행위와 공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공로에 근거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공로에 근거해서만 구원을 받는다. 여러분, 그런데 이 구원에만 예수님의 공로와 은혜가 작용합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삶 전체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공로가 필요합니다. 저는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교수님에게 이런 명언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살아남과 살아감도 오직 은혜다. 살아남과 살아감도 오직 은혜다. 무슨 말이죠? 살아남, 즉 구원받는 것도 오직 은혜일 뿐만 아니라 살아감, 즉 그리스도인의 삶도 오직 은혜로 가능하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삶의 변화와 성장은 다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는 문제에 있어서만 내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와 은혜를 고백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몇몇 그리스도인들은 실질적인 삶에서 내 인생에서는 예수님의 공로와 은혜보다 내 공로와 노력을 더 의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만은 부족하다라는 착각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며 참고했던 책에 이런 글귀가 있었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을 갖고 나서 원하는 만큼, 기대하는 만큼 삶의 변화가 신속하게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순간마다 자기를 보면서 낙심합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는 죄인인 줄 아는 우리지만 예수를 믿고 난 후 더 많이 보게 되는 것은 낙심입니다. 내가 아직도 이것밖에 되지 않는구나 라고 육신의 생각이 들어옵니다. 뭔가 믿음으로 충분하지 않고 은혜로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종교적 열심이 부족한 것 같은 마음이 슬그머니 일어납니다. 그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거짓 선생들이 와서 율법을 행하라고, 믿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고 율법을 더해서 온전해지라고 하니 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남아있는 죄악된 본성이 자기 중심성과 자기를 특별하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우리를 긁어댑니다. 특별하게 다른 사람들보다 나은 것이 있어야 할 텐데 똑같이 값없이 은혜로 주님 한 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하면 죄악된 우리 본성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더 특별한 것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고민하고 있을 때 남들이 안 하는 할례와 율법의 준수를 더하려고 하면서 넘어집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온갖 방식의 개인적인 노력을 믿고 자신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더 특별해지고 더 남들보다 잘 되기 위해서, 높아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성장과 완성은 다르게 이루어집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성장하려면 처음과 똑같습니다. 처음 그리스도인이 될 때와 똑같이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의 일을 밝히 보고 자신을 믿어 자아를 완성하려는 노력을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율법의 행위와 육체로 마치려는 시도를 다 버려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의 복음으로 번번이 되돌아가야 합니다. 내 삶의 여러 문제를 해결할 때도 내 의지와 갖은 노력으로 하기보다 그리스도께 다시 시선을 고정하고 은혜의 복음을 내 삶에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살아남도 살아감도 오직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설교를 듣다 보니 이런 의문이 생기시지 않습니까? 오직 믿음, 오직 은혜를 강조하시는 것은 잘 알겠는데 그렇다면 우리의 행위는 필요 없는 것입니까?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행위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육체의 행위가 아닌 성령을 쫓아 움직이는 행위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육체를 따라 행하는 삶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을 통해서 오늘 말씀의 적용점을 발견합니다. 띄워주시겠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살다 보면 내 자아가 불쑥 튀어나오고 비교의식으로 인한 열등감이 마음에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내 힘과 능력만을 의지해서 잘 살아보려는 주님 없는 삶, 주님보다 앞서는 삶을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몸에 힘을 빼야 합니다. 내 안에 자아가 팔팔하게 살기보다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동행하시고 도와주시지 않으면 성도의 삶은 불가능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시작된 귀한 삶이 성령의 도움과 동행하심을 통해 더 풍성하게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는 육체와의 싸움에서 홀로 남겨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그분의 권세와 능력으로 끝까지 인내하게 하셨고 인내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하기에 이제 힘을 빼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행하십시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께서 주장하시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도록 주도권을 내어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지난 설교 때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말씀과도 연결되기에 다시 한번 읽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육체 가운데 살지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게 만들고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은 바로 성령으로 시작하여 육체로 마치는 삶이 아니라 성령으로 시작하여 성령으로 마치는 삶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하루하루가 성령으로 마치는 삶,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마칠 때 성령으로 마치게 되는 복된 인생 살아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